피해자 하나, 가해자 몇 마리? 오늘의 통계. 피해자 하나, 가해자 몇 마리? 오늘의 통계. 오늘도 가해자들과 피해자의 특별한 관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치 러브스토리 같은 이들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까요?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집착하며 마치 반응을 기다리는 연인처럼 행동하죠. 그들의 이별 선언은 언제일까요? 조직 스토킹의 정체. 여러 가해자들이 팀을 이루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모습은 무척 기괴하면서도 헛웃음을 자아냅니다. 소음의 가운데에서 그 사람 너무 문제야 라고 외치는 그들, 누가 가해자고 누가 피해자일까요? 가해자들이 사용하는 방법들. 속삭임 한쪽에서는 비밀스럽게 다른 한쪽에서는 거침없이 피해자를 저격합니다. 들으세요. 그들을 향한 사랑의 속삭임이 들리십니까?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 네, 오늘 날씨 정말 좋네요. 근데 그는 안 좋겠죠? 이런 사소한 대화로 피해자의 마음에 압박을 가하는 그들은 마치 마법사 같아요. 멀리서 외치기. 당신이 선택한 길 정말 재미있나요? 소음 속에서 그들의 목소리는 마치 애절한 사랑 노래처럼 들립니다. 그들의 사랑 고백은 한마디로 지겹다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서로를 위로하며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들은 변태짓을 연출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깡패 같은 집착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할까요? 택배기사가 배송을 하면서도 너는 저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묻는 모습은 마치 신비한 뇌파 실험의 결과 같죠? 누군가에게 마음을 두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렇겠죠? 그러나 결과는 초라할 뿐입니다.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날 보고 감정이입했지 라고 도망가는 모습은 귀여운 외침 마냥 느껴지네요. 같은 공간에서 느끼는 심심한 감정들, 상대에게는 전혀 희망이 없겠지만요. 가해자들이 주변에서 장비를 사용해 속삭이는 소리는 변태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